안녕하세요 여러분, 귀여운 친구입니다. 주행시 이상에서 보니 타이어 바람이 조금씩 빠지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실빵꾸를 쉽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빵꾸 났는지 박힌 못을 찾아봐도 안 보이고요. 못이 없는데 공기가 빠지면 휠 사이나 주입구에서 누설되는 것일 수도 있어요. 업체 가서 휠 청소 후 타이어 장착하면 누설이 잡히긴 할 텐데요. 2, 3만원 정도 공임이 나오거나 휠 교체를 권유할 수도 있습니다. 아무리 찾아봐도 못이 안 보여 지렁이 수리도 안 되겠네요. 트렁크 안에 보면 에어 컴프레셔가 있는 차가 있을 거예요. 공기압 한번 볼게요. 이틀 전에 35 넣어 놓았었는데 30으로 떨어져 있습니다. 계속 공기 넣으면서 타기는 좀 귀찮은데요. 트렁크에 있는 펑크 수리 키트에 수리액도 같이 들어있을 겁니다. 주입된 펑크 수리액이 타이어 내부를 돌며 펑크 난 곳을 메워줍니다. 실빵꾸 포함이고요. 없으신 분은 주문해서 쓰셔도 됩니다. 펑크액이 잘 들어가게 밸브를 열어 공기 조금만 뺄게요. 빵빵한 거보단 살짝 없는 게 잘 들어가겠죠. 한 25까지 떨어졌습니다. 꼬여있는 호스를 풀고요. 액이 한참 고여 있었으니 흔들어 섞어줍니다. 저기 안 끼워도 되지만 그냥 끼울게요. 그리고 저 액체 용기 플러그에 컴프레셔 공기 주입 밸브를 연결합니다. 돌려 끼우면 되고요. 액체 용기 밸브는 타이어에 연결합니다. 돌려 끼우는 타입이 단단히 고정되어 좋아요. 거의 다 되었는데요. 시거잭 연결해야죠. 시동 걸고 파워 아울렛에 연결합니다. 컴프레셔 전원 켭니다. 압력이 빠르게 올라가고요. 와, 빠르게 들어가네요.
순식간에 다 들어갔습니다. 펑크액 들어가는데 한 10초 정도 걸린 것 같네요. 이대로 35 psi까지 공기압 찰 때까지 기다려도 됩니다. 컴프레셔 끄고 풀고요. 저 80에서 50 문구는 펑크 났을 때 저 속도 준수하라는 거고요. 펑크 난 게 아니니 신경 안 쓰고 타도 됩니다. 에어 컴프레셔 다시 연결했는데요. 35 정도 맞춰줄게요. 저는 연비를 위해 살짝 공기를 더 넣고 다닙니다. 펑크액은 나중에 다시 사서 챙겨 놓으셔요. 다 넣고 캡 꼭 잠그시고요. 펑크액이 타이어 내부에서 잘 돌게 5분 정도 주행해주셔요. 이후로는 공기가 빠지지 않아 신경 안 쓰고 잘 타고 다녔습니다. 실빵꾸는 잘 잡혔네요. 오늘은 숙성 삼겹살입니다. 이 맛에 사는 거죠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